목회자들이 예배 설교에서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성경 속 요나 선지자와 돌아온 탕자 비유를 엮어 만든 뮤지컬 아바가 12년 만에 재개막에 들어갑니다. 새해 첫 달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말씀에 충실한 삶을 살았는지 돌아보고 앞으로는 또 어떻게 실천해 나가야 하는지 방향을 제시해줄 신간이 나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전주노회 장로회가 제40회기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이 발달장애인 작가 14명의 작품을 선보이는 미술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선거철이 되면 일부 목회자들의 정치적 발언이 논란이 되곤 합니다. 우리 법은 종교단체 내에서 성직자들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하는 걸 금지하고 있는데요. 일부 목회자들은 해당 법 조항이 헌법에 위배된다며 헌법 소원을 청구했지만 헌법재판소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거 기간 중 목회자가 강단에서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거나 비난하면 어떻게 될까?
4.15 총선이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우리 장로님 이번에 꼭 당선되셔야 됩니다.
제21대 총선이 있던 지난 2020년, 당시 예배 설교 중 특정 정당과 후보에 대한 지지 발언을 한 목회자에 대해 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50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치러진 지난 2022년에도 한 목회자가 후보로 나섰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며 낙선운동을 벌여 법원으로부터 벌금 150만 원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공산당 하겠다 이재명을 지지해. 그게 끌고 가. 어? 당신 지옥 갈 거야. 왜? 내가 지옥 안 보내야 되잖아. 회개시켜야 되잖아요. 사랑으로 했죠.
공직선거법 제85조 3항은 누구든지 종교기관 내에서 직무상 지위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앞서 해당 법안을 근거로 유죄를 선고받은 목회자들 중 일부가 이 같은 조항이 위헌인지 가려달라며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헌법재판소는 참여재판관 전원 일치로 해당 조항에 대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재는 종교단체 안에서 성직자의 영향력이 큰 만큼 선거운동을 금지하는 것이 공정성을 확보하는 방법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제 뭐 예배를 드리면서 또 설교를 하면서 이제 신자들한테 이렇게 특정 정당에 대해서 지지라든지 혹은 반대 의사를 표시하게 되면은 바로 그 신자들이 그분들의 영향력 때문에 정치적 의사를 왜곡해서 형성할 가능성이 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목회자들의 정치적 발언에 더욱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기독교계 공명선거운동을 펼쳐온 단체들은 목회자들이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거나 비난하는 대신 성도들의 선거 참여를 독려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 기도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교회는 교회 본연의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특정 정당과 지지를 유도하거나 반대하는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이제 적극적으로 선거에 관심을 갖고 투표도 참여하고 공명선거 할 수 있도록 그런 일에 종교계 특히 교회가 앞장서야 되겠죠.
한편 기독시민단체들은 다가오는 총선에 대비해 목회자와 성도들의 공정한 선거 참여를 돕기 위한 자료를 제작하고 이를 각 교회에 배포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12년 전 기독교 문화계에 요나의 이야기를 던지며 큰 인기를 끌었던 뮤지컬 아바가 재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성경 속 이야기지만 현대적인 요소들을 가미해서 관객들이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이야기를 풀어냈는데요. 공연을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요나들이 다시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한다는 목표입니다. 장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경 속 요한복음과 요나서의 이야기를 섞은 공연 아바가 새롭게 선보입니다. 아바는 광야가 진행했던 문화전도 111 프로젝트 일환으로 제작돼 12년 전 개막했던 기독교 뮤지컬입니다. 뮤지컬 아바는 그동안 많은 사람에게 감동과 메시지를 전달하며 광야 아트 미니스트리의 대표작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공연이 중단된 기간 동안 관객들의 무수한 재개막 요청을 받아왔습니다.
그동안 광야가 있었던 작품 중에서는 좀 가장 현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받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밝고요, 유쾌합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진한 감동을 선사하는, 그래서 넌 크리스찬들도 또 교회를 멀리 떠나 있었던 분들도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뮤지컬 아바는 구약의 요나 선지자와 신약의 돌아온 탕자 비유 이야기가 엮여 있습니다. 극에서는 그리스도의 전도 명령을 어긴 요나 선지자와 둘째 탕자를 찾는 첫째 형 요나가 등장합니다. 니느웨로 향하는 배 위에서 태풍을 만난 이들은 태풍 속에서도 자신들의 형편을 깨닫지 못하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광야 아트 미니스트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극 속 요나들의 이야기를 통해 이 시대 요나들이 다시 그리스도로 돌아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작품이 12년 만에 돌아온 것처럼 이 작품을 통해서 집 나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특별히 200만 명이 넘는 가나안 성도들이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또 교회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이 작품 준비했습니다.
광야는 12년 전 아바의 첫 공연을 진행한 이후 재정비 기간을 거쳐 올해 아바를 다시 상연합니다. 지난 공연과는 다르게 디지털적 요소가 가미됐고 노래와 안무 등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또 3시간에 달했던 극의 길이를 2시간 정도로 줄여 핵심만을 더욱 충실하게 담아냈습니다. 기독교 메시지를 전한다는 핵심 내용은 다르지 않지만 다양한 기법을 도입하며 묘사의 풍성함을 더했습니다.
조금 표현하기 어려웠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영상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조금 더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이 이제 특징일 것 같고요.
광야 아트 미니스트리 측은 그리스도를 떠나 살고 있는 크리스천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뮤지컬 아바는 내달부터 시작돼 7개월간 진행됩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힘차게 새해를 맞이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을 돌아봤을 때 여러분들은 계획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2024년 첫 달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신앙을 잘 지켜왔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방향을 제시해줄 신간들이 나왔습니다. 장현우 기자입니다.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회심하고 결국 목회자까지 된 저자 조정민 목사는 신간 왜 예수인가를 통해 크리스천이 된 과정을 전합니다. 일상에서 성경 공부를 하며 성경이 답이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과정을 총 12강에 걸쳐 구체적으로 전합니다. 저자는 크리스천의 일상 속 예수는 꿈을 이뤄주는 수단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는 수단이 아닌 목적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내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저자는 책을 통해서도 크리스천은 일상에서 예수가 중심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전합니다. 성경 잠언은 일상생활에서 어떤 행동이 지혜로운지 제시한 조언서입니다. 특강 잠언은 저자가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잠언을 해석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내놓은 책입니다. 잠언을 처음 기록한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분석해 원문 그대로의 뜻을 제시해줍니다. 영국 더럼대학교에서 구약학 박사학위를 받은 저자는 일상에서 여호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실천하는 것이 잠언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15세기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의 훈련 지침서로 사용됐던 그리스도를 본받아가 현대인의 일상생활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번역 출간됐습니다. 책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란 무엇인지, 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을 114가지로 나눠서 전합니다. 저자는 아그네텐베르크 수도원에서 92세로 소천하기 전까지 평생을 성경 필사와 저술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책을 통해 일상에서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현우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전주노회 장로회가 지난 27일 제40회기 정기총회를 전주 영생교회에서 열었습니다.
이날 설교에 나선 영생교회 김동현 담임 목사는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은 성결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며 나의 부족한 모습을 온전히 고백하고 받은 사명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정기총회에선 임원 선거를 통해 양근생 신임회장을 비롯한 임원진 구성을 마무리하고 회무를 진행했습니다.
네, 우리 전주노회가 그 어느 노회보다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와 모든 성도를 사랑하는 그런 장로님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양 회장은 우리 장로들은 목사님이 목회를 잘하실 수 있도록 주님을 섬기듯이 항상 섬기는 자세로 사명에 임하겠다고 다짐을 전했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이 IBK 기업은행과 함께 발달장애인 작가 미술 전시회 IBK 드림윙즈전을 개최합니다. 전시는 1월 25일부터 2월 23일까지 서울 중구 IBK 기업은행 본점 1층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전시에는 IBK 드림윙즈 1기로 선발된 발달장애인 작가 10명과 이들의 멘토로 활동했던 브릿지온 아르떼 소속 발달장애인 작가 4명까지 총 14명이 참가해 다채롭고 독특한 시선을 담은 작품 76점을 선보입니다. 밀알복지재단 정형석 상임대표는 발달장애인 작가들에게는 예술가의 꿈을 성취하도록 돕고 관람객들에게는 장애 인식 개선의 기회를 제공하는 이번 전시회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대뉴욕지구 한인장로연합회가 신년감사예배와 14대 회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5일 뉴욕 베데스다 교회에서 열린 이날 행사에선 황규복 장로가 14대 회장으로 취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에 순종하는 연합회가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며 장로연합회를 위해서 뉴욕 교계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선교와 구제를 최우선의 중점 사역으로 펼치고 있는 대뉴욕지구 한인장로연합회는 24년째를 맞는 올해도 암 환자를 위한 새생명 선교회, 노숙자 사역의 나눔하우스, 사랑의 집 등 3개 단체에 각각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제14회기를 맞는 대뉴욕지구 장로연합회는 맨하탄 거리전도와 다민족 선교대회, 영성집회 등 다양한 사업을 통해 복음 전파와 전도에 더욱 힘쓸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지난 28일 잠수함에서 발사한 것으로 추정되는 순항미사일 시험 발사를 지도하고 핵잠수함 건조 사업을 둘러봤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29일 김 위원장이 북한이 최근 개발한 잠수함 발사 전략순항 미사일 불화살 3-31형 시험 발사를 지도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이 미사일을 발사한 잠수함 명칭 등 발사 플랫폼을 방송에 구체적으로 공개하지는 않았습니다. 합동참모본부 측은 미사일을 사출장치에서 시험 발사한 것인지 실제 잠수함에서 쏜 것인지 분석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송두환 국가인권위원장이 29일 성명을 통해 지난 9일 야당 주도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이태원 참사특별법이 공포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송 위원장은 지난해 11월 유엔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위원회가 대한민국의 자유권 규약 이행 제5차 국가보고서 최종 견해를 채택할 때 이태원 참사를 조사하고 진실을 규명할 독립적인 기구 설립을 권고한 것을 언급하며 유엔 자유권위원회의 최종 견해 이행을 위해 우리 정부는 노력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30일 국무회의에서 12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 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 건의안을 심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 지역의 한 산부인과 중점병원이 저출생 등을 이유로 분원 곳곳에서 분만 진료를 포기하고 나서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29일 의료업계에 따르면 정관 일신기독병원과 화명 일신기독병원이 분만 관련 진료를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병원 관계자들은 결혼관의 변화, 저출산 문제 심각성, 24시간 응급진료가 필수인 산과 의료진 수급의 어려움으로 산과 진료를 종료하게 됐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향후 두 분원의 분만 진료가 올해 안으로 종료되면 부산에서 출산할 수 있는 병원은 25곳으로 줄게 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서비스 수출이 전 세계적인 서비스 교역 활황에도 불구하고 기록적인 마이너스 역주행을 거듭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자체 집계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3분기 한국의 국제수지 서비스 수출액은 약 300억 달러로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7.6% 감소했습니다. 이는 OECD 회원국 중 덴마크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감소폭입니다. 전문가들은 서비스 수출 비중은 높이고 해운 중심의 경쟁력도 다변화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다만 수출의 한 축인 상품 수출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뚜렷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 국방부 대변인이 현지 시간 28일 북한의 잇단 순항미사일 발사에 대해 우리는 북한의 군사 프로그램이 위협적이며 우리가 한국과 일본을 방어하고 역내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겠다는 점을 매우 분명히 해왔다며 북한의 위협에 맞서 한국을 방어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이 위협적인 활동을 더 하는 것을 자제하고 진지하고 지속적인 외교로 나설 것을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한국합동참모본부는 28일 오전 8시 북한이 함경남도 신포시 인근 동해상에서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한 것을 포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북한은 나흘 전인 24일에도 서해상으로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한 바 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27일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에 대한 지원 중단을 결정한 회원국들을 향해 재고를 촉구했습니다. 지난해 10월 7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과정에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 직원 일부가 연루됐다는 의혹이 제기되자 미국, 호주, 영국, 독일, 이탈리아 등 일부 서방국이 지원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이날 입장문을 통해 나 역시 충격을 받았다며 적어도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가 계속 운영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지원을 중단한 정부들에게 강력히 호소한다고 밝혔습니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하마스 연계 의혹을 받는 직원이 총 12명이라며 직원 9명이 해고됐고 1명이 사망했으며 2명은 신원 파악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투우장인 멕시코시티의 플라사 멕시코에서 현지 시간 28일 투우 경기가 재개됐습니다. 재작년 12월 대법원에서 투우 경기 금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뒤 펼쳐진 첫 경기입니다. 앞서 1심 법원은 2022년 6월 투우 금지 운동을 벌이는 사회단체 후스티시아 후스타의 가처분 신청을 인용한 바 있습니다. 투우 경기를 두고 잔혹한 동물학대라는 비판이 나오자 칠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등지에서 투우 경기를 볼 수 없게 됐습니다. 그러나 목장주와 사업가, 팬들은 과도한 권리 침해라며 투우 금지에 반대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현지 매체가 추산한 결과 투우 관련 산업 연간 매출액은 5,300억 원에 이릅니다. 사회 갈등 조짐에 멕시코 정부는 국민투표로 결정하자는 안을 내놨습니다. 미국과 중국 정부가 현지 시간 30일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합성 마약 펜타닐 문제 공동 대응을 위해 첫 워킹 그룹 회의를 개최합니다. 미국에서는 펜타닐 과다 복용이 18세에서 49세의 사망 원인 1위가 될 정도로 심각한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를 차단하기 위해 멕시코의 마약 조직에 펜타닐 원료를 공급하는 중국 기업들을 제재할 것을 중국 정부에 거듭 요청해왔습니다. 미국은 원료 공급 기업을 차단하기 위해 사법 절차를 취하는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평년 기온을 웃돌며 온화하겠습니다. 내일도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광주와 전남, 제주 지역에는 늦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10mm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한편 대기의 정체로 인해 남해안을 제외한 전국 곳곳의 공기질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강릉 7도, 대전 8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와 광주 10도, 부산은 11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한국은 OECD 국가 중 자살자 수가 가장 많은 나라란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유명 심리연구자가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국가라고 소개해 그 배경에 이목이 쏠립니다. 지나친 경쟁사회, 모두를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유교 문화, 잘하는 일을 더 잘하도록 강요하는 사회적 압력이 국가 발전에는 도움이 됐을 수 있지만 개인에게는 절망을 가져다 줬단 겁니다. 개인의 희생은 결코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없습니다. 사회적인 인식과 제도가 개선돼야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